설치해서.
음, 홍보 영상을 찍어요?
네.
네. 뭘로 찍어요?
그냥 이렇게, 그냥 머릿속이랑 카메라로.
해갖고 편집해갖고.
네.
아, 예, 예. 그래서 여기 방금 영상이 여덟 개가 있어야 돼요.
음,
지금 디스플레이 되는 영상이 두 개가 아니고 여덟 개가 디스플레이가 돼요.
음,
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는 영상이 막 일, 이 번, 그러면 이, 삼 번, 삼, 사 번 이렇게 계속 스테레오로 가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기술적으로 좀 까다롭고 어려워요. 돈이 많이 들어요.
음.